예, 안녕하세요. 마테오조입니다. 오늘 볼 제품은 ZHIYUN에서 나온 퀵 릴리즈인데, 이게 유쾌한 생각에 3만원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오픈마켓에서 뭐 한 비슷한 가격 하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했고요. 근데 이게 너무 편한 게 한번 뺐다가 한번 볼게요. 자, 삼각대에서 이렇게 뺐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자, 이거는 그냥 제가 붙인 거예요. 다가 하고요. 그리고 빼고 넣을 때는 이렇게 해서 나온다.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밑으로 해서 이렇게 뺐다가 넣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어떤 사람한테 필요하냐면은 이거는 복수기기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. 뭐 나는 핸드폰으로 찍고 그 다음에 나는 카메라로 찍을 것이다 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